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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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요? 여기 있다. 아, 씨발, 존나 이건 진짜 아이콘만 봐도 짜증나 씨. 어, 뭐야, 뭐 새로운 그게 있나 본데? 어, 뭐야? 아, 이 난이도, 오, 뭐야 이거? 난이도가 이렇게 있나봐요. 어, 노멀이랑 표준은 똑같은 거 아닌가? 어, 표준으로 한번 해볼게요. 표준. 제가 저번에 했던 거랑은 좀 다르대요. 중요 공지. 몇 시간이나 여기 갇혀 있었잖아. 도망쳐야 해. 어, 좀 스토리가 좀 생겼네.
それでも、
뭐라는 거야? 뭐라는 건지 해석 좀 해줘봐. 내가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. 어, 씨발. 왜 이래 얘? 어우, 어,
こんにちは、心配。容赦すごいね。
어, 씨발 깜짝. 어! 어! Boy's head. Bring is back. You wait here for me. 아, 여기서 기다리래. 아, 이러고 도망치는 스토리였다. 어, 애초에 맵이 다른데? 여기가? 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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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다른 게임 됐어. 빠져나갈 길은 하나뿐이에요. 예나 지금이나 진짜 씨. 어, 이게 좀 더 이게 디테일해졌네 게임이. 어, 원래 이런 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? Glass should? 아! 아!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, 씨발. 아, 깜짝이야, 씨. 아, 깜짝이야. 아, 씨. 아, 씨, 깜짝이야, 씨. 아, 왜 그래? 어, 안 줄 거야. 문 닫고 튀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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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디 거야? 씨원? 씨원이 어디야? 어, 왔어, 왔어, 씨발. 왔어, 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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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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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 쫓아와? 어, 아니, 망, 아, 이거 일단 숨, 숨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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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かっこいいじゃない
어! 어! 안 갔구나. 미안. 다시 숨을게. 어. <laughs> 어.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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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しかし。
그니까 내가 너무 잘생겨서 문제야. 아, 적당히 잘생겼어야지. 아, 진짜, 씨.
もしもしですかよ。
위에 있나?
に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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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왔어, 왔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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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존나 빨라. 어, 어,
かっこいいじゃない
어. 이러면 한번 봐주는 거 아니야?
じゃない
아니, 이 새끼야, 봐준다며! 어, 뭐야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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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런 걸 깔아놔? 아, 이거 원래 전작에는 없었는데 유리를 이렇게 깔아놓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어, 열쇠다. 어디 열쇠야 이거? 에이 원? 에이 원. 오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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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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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뭐야, 여기 어디야? 어, 어, 뭐야, 뭐 나 뭔지 당한 거야? 뭐야, 갇혔어. 아니, 갇혔다니까요, 님들? 뒷문도 없는데? 어! 아! 어, 깜짝이야.
ここに来て。
예, 예.
やめて。
아.
許さない
아니, 왜? 어쩌, 아니, 어쩌라는 거예요? 오라는 거야? 가라는 거야? 어. 아니, 오라는 거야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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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, 씨발. 아유! 아! 어. 아! 아! 뒤! 아! 아!
大丈夫か？
넌 죽었어. <laughs> 어, 야, 완전 달라졌다, 저번에랑. 어, 완전 다른 게임인데? 어! 어, 씨발! 어! 어! 뒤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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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왔어. 어, 씨발, 왔어!
와! 어! 어, 야메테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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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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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, 아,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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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이야. 어, 씨발. 아, 아, 닥쳐봐. 아, 씨발, 들어가. 아, 아하 거리지 말고. 씨. 어, 뭐야?
こんにちは、先輩。
어, 어디 갔어? 야, 씨. 야, 없어졌어. 뭐야? 왜 없어졌지? 어, 잠깐만.
先輩。
님들. 그림자를 봐.
先輩。
야, 그림자를 봐. 내 뒤에 있어.
先輩、逃げ捨てたらどうする？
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